이 재판부의 판단, 정경심 교수에 대해서 유죄를 확정하면서 법정 구속했는데 정경심 교수 측이 내 딸이요 라고 영상 속에 있는 여학생을 지목했는데 재판부에서는 남의 집 딸이다 라고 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세미나 영상 조민 아니다. 법원 확신 근거. 지금 이 장면에서 보시면 서울대 인턴 확인서 허위 발급 혐의와 관련돼서 정경심 교수 측이 자, 이 영상 속에 저 동그라미 안에 있는 여학생을 지목하면서 옆모습을 보면 딸이 분명, 엄마가 내 딸이다 분명하다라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 옆에 남학생은 장혁 교수 아들이라고 주장했어요. 그런데 검찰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재판부는 영상 속 여학생은 조민이 아니다라고 봤습니다. 엄마가 내 딸이요 했는데 그게 거짓말이다라고 재판부가 본 겁니다. 근거 1. 조민 같은 반 친구 2명이 세미나에서 조민 못 봤다. 국과수가 조민일 가능성 배제 못하지만 영상이 흐리다. 한인섭 공인인권법센터장이 조민을 세미나에서 만나거나 소개받은 적 없고 스터디 지시도 안 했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영상 속에 나오는 저 여학생이 자, 이 모습. 내 딸이 분명하다. 옆모습에 조금 더 나왔죠? 라고 했지만 법원에서는 정경심 교수의 자, 아빠 보이고요. 조국 전 장관. 자, 이 주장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봤다는 건데 김광선 변호사님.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내 딸이다라는 엄마 말이 맞지. 그 엄마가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라는 법원의 말이 사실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법원은 근거를 가지고 저 엄마의 주장이 지금 사실 아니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런데 저 보면 이제 영상 있잖아요.
예.
CCTV가 있기 때문에 저 영상 보면 조민인가 아닌가를 분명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근데 국과수에서는 뭐 흐려서 동일 인물 평가 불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까 저 나온 거 보니까 얼굴이 굉장히 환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조민 씨의 얼굴을 뭐 직접 안 봤기 때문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조민 씨는 어떻게 주장을 했냐면요. 이게 이 재판부의 이게 판결에 의해서 이게 완전 거짓말이라는 취지로 재판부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곳에 가게 된 이유가 2009년도에 4월에 그 공인인권법센터 홈페이지에 보니까 이 세미나에 관련해서 안내문이 있다는 거예요. 그 자기가 그걸 보고 갔다는 거거든요. 근데 홈페이지에 저 세미나 안내문이 공개가 된 게 5월 6일이에요.
그리고 홈페이지에도 공개되기 전에 이걸 봤다고 하니까 이게 첫 번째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본인 자체는 한인섭 센터장으로부터 스터디 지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동아리 5, 6명이 같이 꾸려서 스터디도 했다는 건데, 한인섭 센터장 얘기는 나는 그런 전화를 해준 적도 없고 스터디를 하라고 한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거기다 대고 또 이 학생들도 세미나에서 본 적이 없다고 해요. 또 하나 결정적인 것은 지금 단국대 논문 저자와 관련해서 장영표 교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조국 전 장관이 장영표 교수 아들한테 이 세미나에 참석해서 어떻게 보면 인턴십을 하도록 하는 그런 취지에 해서 불러들였잖아요.
예.
근데 그 세미나에 참석했던 장영표 교수 아들조차도 나는 조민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그러면 김광삼 변호사님, 엄마잖아요.
네.
엄마긴 하지만 그 영상이 흐릿해서 정경심 교수가 아, 내 딸인가 보다라고 착각하고 못 알아본 겁니까? 아니면 글쎄요, 내 딸이 아닌 사람이 명백한 걸 알면서도 내 딸이라고 거짓말한 겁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부모가 모르겠어요. 세미나에 갔는지 안 갔는지를. 조국 전 장관도 마찬가지고 정경심 교수도 마찬가지죠. 근데 저걸 자꾸 자꾸 덮으려고 하니까 아마 영상을 미리 봤을 거라고 봐요. 근데 약간 흐릿해서 이게 조민일 수도 아닐 수도 있다. 그러면 이것 가지고만 판단을 하겠지. 아니면 사실은 오히려 지금 정경심 교수에게 불리하게 증언했던 사람들이 정경심 교수 측하고 굉장히 친한 사람들이거든요. 특히 한인섭 센터장 같은 경우에는 조 전 장관에서 굉장히 높게 평가한 사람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마 유력하게 진술을 해줄 것이다. 그런 기대를 했을지 모르는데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불리하게 진술을 한 거죠.
예. 자, 이제 아마 알고도 거짓말했을 거다라는 것은 김광삼 변호사님의 어떤 개인적 견해라는 말씀 분명하게 드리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재판부는 정경심 교수의 주장 중에 이 주장도 사실이 아니다라고 봤습니다. 정 교수 측은 지금까지 재판에서 정 교수가 컴맹이다라고, 컴맹에 가깝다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컴맹이라던 정경심, 35년 전 경력증명서의 발목, 동양대 표창장 위조 의혹과 관련해서 정 교수 측은 정 교수는 컴맹이라 위조할 줄 모른다라고 주장해왔지만 재판부가 35년 전 직장 경력증명서도 고치지 않았습니까? 문서 스캔 캡처가 능숙하다. 야, 이것도 아까도 내 딸이냐 아니냐의 어떤 회색지대가 별로 없는 거였다면 이것도 컴맹이냐 아니면 컴퓨터에 능숙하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회색의 지대가 조금 좀 부족한 부분입니다. 동양대 강사 휴게실 PC 속에 경력증명서, 정 교수 과거 경력증명서 두 개가 발견됐는데 원본은 1985년부터 3년 5개월 근무되어 있었던 건데 이걸 정경심 교수가 8년 2개월로 근무한 것처럼 수정을 했다. 하단의 직인까지 이미지 파일로 옮겨 붙였다. 라고 재판부가 봤다는 건데 김영주 의원님, 표창장 위조 과정과 상당히 흡사하다.
네.
총장의 직인을 이렇게 딱 잘라서 내가 타이핑한 거에 갖다 이렇게 오려 붙이는 어떤 이런 능숙함. 그리고 원본에 3년 5개월 재직했다는 거를 8년 2개월로 티나지 않게 이게 수정하는 능숙함. 이게 마치 동양대 표창장을 위조하는 그 과정과 닮아있다라고 재판부가 본 것 같고, 아까 내 딸이냐 아니냐의 논란과 마찬가지로 컴맹이냐 아니면 굉장히 컴퓨터에 능숙하냐. 이건 중간지대가 없는 거잖아요.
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건?
그러니까 경력증명서라는 파일이 하나 있었는데 또 공교롭게도 새 파일이라는 파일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보니까 똑같은 내용 중에 이제 하나는 말하자면 85년에서 88년 동안 3년간 근무한 원본 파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똑같은 형식으로 도장이 찍혀 있는 부분이 85년부터 93년 동안 근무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럼 이것을 누가 할 수 있었겠나? 결국에는 재판부는 정 교수가 저 일을 했다라고 보면 정 교수가 컴맹이라고 말하기 어렵다, 보기 어렵다라는 것을 생각한 거죠. 그러면 아주 정교하게 자기 경력증명서를 말하자면 저렇게 위조를 했다 그러면 저 기술까지를 다른 사람에게 시킬 가능성이 없다라고 봤기 때문에 정 교수가 컴맹은 아닐 것이라고 보고, 다만 이것을 어디에 제출하려고 했는 것까지는 밝힐 이유도 없고 밝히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김영주 의원님의 견해였습니다. 이번 표창장이 위조돼 있다. 그리고 그 같은 총장 표창장 등이 아니었다면 대학 입시 자체가 불가능했을 수도 있을 것이다라는 재판부의 판단에 따라서 정유라 씨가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정유라 씨는 법원의 판단 이전에 입학이 취소됐었는데 과연 교육부는 이번 조국 정경심 부부의 딸 조민 씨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내리고 있을까요? 정유라 이화여대 특혜 의혹 당시 직접 특별감사를 벌여서 입학을 취소했던 교육부가 조민과 관련돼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입학 취소 여부는 대학이 결정할 일이다. 아직까지 별도 조치는 고려하지 않고 있다라고 교육부가 입장을 냈습니다. 그런가 하면 조국 전 장관 지지자들 사이에서 조국 장관 정경심 교수를 예수의 비유를 해서 오늘 또 성탄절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비유를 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여권에서 윤영찬 의원은 자식 스펙에 목숨 건 부모들을 대신해 십자가를 지웠냐. 황교익 씨는 조국이 골고다 언덕을 오르는 예수다. 아, 이거 오늘 성탄절인데. 예. 그리고요. 그러자 김근식 교수는 잔인할 정도로 뻔뻔, 정신 차려라. 진중권 교수는 단체로 실성했다. 광기는 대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라는 이야기도 오고 갔습니다.